샬롬, 일용할 양식의 길만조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1장 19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9절입니다. 또 우리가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라고 말했어요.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그랬어요. 이 예언이라는 말이, 예라는 말이 프로페니코스라는 말입니다. 이 프로페니코스라는 말은 예언, 선지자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네, 그래서 언이라고 하는 이 로고스라는 것도 말씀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직역하면은 뭐냐면 선지자의 말씀이 있어 그랬어요. 확실한 예언이 있어. 그래서 견고한 선지자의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견고한 예언자의 말씀이 있다. 예언자라는 말은 요즘 일상적인 예언을 하는 자가 아니라 선지자를 가리켜서 말하죠. 선지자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받아서 전하는 자를 가리켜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 2절에도 그 거룩한 선지자의 예언한 말씀과, 그러니까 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 주 되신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사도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계시록 10장 7절에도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어떤 계히 또는 경륜, 이것을 선지자에게 주시고 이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선지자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이런 그 우리에게 더 확실한 그 선지자의 그 말씀이 있다. 어두운 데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다. 그래서 말씀은 등불과 같다.
같다라고 그랬습니다. 말씀은 어두움을 비추는 등불과 같고 말씀을 증거하는 자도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어두우면 길이 보이지 않는데 빛을 비춤으로 인해서 그 이제 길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이 어둠을 비추어 밝게 하는 등불이며 빛이다 그랬어요. 말씀은 어두움을 비추어 밝게 하는 등불이며 빛이다. 말씀을 따라가면은 생명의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되죠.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지 그걸 비추는 등과 같고 빛과 같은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잠언 6장 23절에 대저 명령은 등불, 하나님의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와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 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등이 되고 빛이 되어 그 길을 따라가면은 결국은 생명의 길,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다. 하나님의 말씀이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이렇게 했어요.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그런데 이 말씀이라는 것이 어떻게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열려져야 되고 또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이렇게 했어요. 이 샛별이라는 말이 포스포로스라는 말이에요. 포스포로스 말하는 포스라는 빛에서 나온 단어인데 빛을 발하는 또는 새벽별을 가리켜서 말할 때도 이 포스포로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샛별이 떠오르다, 떠오르다. 나와 아나텔로는 솟아나다, 오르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아나텔로는 아나 위로부터라는 전치사에 텔로 동사가 합쳐서 일어나게, 위로부터 일어나는, 솟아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열려지는 것 또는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 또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는 것, 이것을 가리켜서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이 우리가 읽을 때에 그것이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는 것 같이 그 말씀이 열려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이 샛별, 포스포로스라는 이 샛별이라고 하는 자체가 뭐냐면 예수님 자신을 또 뭐라고 하냐면 광명한 새벽별이라 이렇게 했어요. 계시록 22장 16절에 나 예수는 교회를 위하여 내 사자를 너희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샛별이 마음에 떠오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광명한 새벽별이신 주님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깨닫게 되는 그것을 가리켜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진리의 성령의 가르치심을 받는 걸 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그 말씀을 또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런 진리의 성령의 가르침, 이게 뭐냐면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는 것, 말씀이 열려지는 것, 이것을 말합니다. 또 계시를 받는 것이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11장 27절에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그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이렇게 계시를 받는 것, 이것을 또 가리켜서 말할 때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4장 3절에서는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는 것이다 그랬어요. 만일 우리 복음이 가려웠으면, 복음이 가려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망하는 자들에게 가린 것이고, 망하는 자라는 것은 이건 이제 지옥의 형벌을 받을 자를 말하는 거죠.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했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에 그 말씀을 이 세상 신, 악한 영이 우리의 마음을 혼미케 해가지고 그래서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 이제 믿음의 사람들에게서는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시던 창세기를 말하는 거죠. 빛이 있으라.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고 하는 것이죠. 어두운 가운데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추셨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날이 새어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26절에서는 너희를 미혹케 하는 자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은 그리스도의 영, 진리의 성령의 임하심을 말한 거예요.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을 너희를 가르치며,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것 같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가르치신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그래서 주의하다, πρόσεχο, 조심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빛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열리기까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자 또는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를 통해서 기록되어지고 또는 증거되어지는 것이. 그래서 읽는 자가 성령의 감동 또는 가르치심, 그 샛별이 떠오르는 빛의 역사, 계시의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이거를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이것을 샛별이 떠오르지 않는데 가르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개인적인 의견이나 또 감정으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베드로후서 1장 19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는 베드로가 친히 체험하고 경험한 것일 뿐만 아니라 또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를 통해서 증거되어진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성경을 읽을 때는 성경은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책이므로 우리가 성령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 계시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으로 성경을 해석하거나 이해해서는 안 되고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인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진리의 성령이 주님의 기름 부으심의 영이 역사해서 가르침을 받는, 인도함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